안녕하십니까. Backyard Book Reading 책 낭독의 브루스 리입니다. 오늘 말센스 세 번째 시간 맞죠? 구독해야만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배울 수가 있는 것이죠. 같이 생각해 봅시다. 말센스 오늘 꼭지 제목은 머릿속의 생각은 그대로 흘려보낸다. 대화를 하는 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다른 생각에 사로잡힌다. 나라면 이랬을 텐데. 그땐 이랬어야지. 왜 그런 생각을 고집할까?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는 것이다. 이것은 결국 상대의 말에 내 얘기를 끼워 넣고 싶은 본능이다. 그 본능을 흘려보내라. 그래야 진정한 대화가 가능하다. 나는 소박한 일상의 용어들이 전문적인 용어들보다 종종 인간의 행동을 더 적절하고 절묘하게 묘사해 준다고 생각한다. 나는 이전 장에서 털 많은 강아지 이야기라는 표현으로 이야기를 전개했다. 이번 장은 양털 걷어 모으기라는 의미심장한 표현으로 시작하고자 한다. 털 많은 강아지 이야기는 낭독을 안 해드렸습니다. 그러나 이번 장 양털 걷어 모으기. 대화 상황에서의 행동을 묘사하는 양털 걷어 모으기란 온갖 종류의 잡념이나 백일몽에 탐닉하는 습관을 나타내는 데 사용된다. 양털을 걷어 모을 때 당신은 말하는 상대를 똑바로 쳐다보기도 하고 가끔씩 고개를 끄덕이기까지 하지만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실제로 듣지 않는다. 당신 자신의 세상 속에서 자기 생각에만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양털을 걷어 모으는 것이다. 이 표현은 목초지에서 덤불들 사이를 배회하면서 지나가는 양들이 남겨놓은 양털 무더기를 모아들이는 채집법에서 유래했다. 이런 식으로 양털을 모을 때는 정해진 방향도 분명한 길도 없이 흰색 털 뭉치가 보이는 오래된 덤불들 사이를 느긋하게 걸어 다니기만 하면 된다.
이게 일종의 잡담의 small talk의 그 요령이죠. 주제 없이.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사람의 마음을 끌어들일 수는 없다. 그런 차원에서 논지를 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잡담도 중요할 땐 중요합니다. Deal을 하기 전에 엘리베이터 talk이라든가 small talk을 통해서 그 사람의 ice breaking, 마음을 여는 것이죠. 자, 그러나 분명히 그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음영이 있어요. 여기서는 부정적인 부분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어떻게 설득하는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자, 대화 상황에서 취하는 태도가 잡초밭으로 들어가기 인지, 양털 걷어 모으기 인지는 대화를 흐트리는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 결정된다. 즉, 잡초밭으로 들어가기에서는 화자의 정신이 산만해지지만 양털 걷어 모으기에서는 청자의 정신이 산만해진다. 자, 기억합시다. 잡초밭으로 들어가기와 양털 걷어 모으기. 화자와 청자의 대비입니다. 양털 걷어 모으기는 대화 자체가 일시적으로 중단되거나 집중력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과는 분명히 다르다. 이것은 대화 상황에서 멀리 떨어져 나와 당신 자신의 머릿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도록 만드는 생각들과 연관되어 있다. 이런 태도를 묘사하는 또 다른 표현은 토끼굴 속으로 떨어지기이다. 백일몽을 통해 이상한 나라에 들어가는 앨리스처럼 당신은 현실에서 벌어지는 대화에서 떨어져 나와 토끼굴 속으로 한없이 굴러 떨어지게 된다. 나 또한 사람들이 산만한 사람이라 부르는 그런 유형의 사람 중 한 명이었다. 내게는 성인 주의력 결핍증 AADD, Adult Attention Deficit Disorder 성인 주의력 결핍증 증상이 좀 있기 때문에 가끔씩 주의를 집중하기가 매우 힘들다. 내 머리는 사방으로 날뛰는 수백 가지 생각 가닥에 의해 쉽게 어지럽혀지곤 한다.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나는 이 생각의 가닥들 중 하나를 따라가다가 대화의 주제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버리고 만다. 하지만 이런 일이 나에게만 벌어지는 것은 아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으나 대화 상황에서 우리들 대부분은 딴 생각을 한다. 상대가 자동차 사고에 대해 이야기하는 동안 나는 내가 사고 싶었던 자동차를 떠올리고, 상대가 맛이 좋았던 파스타에 대해 이야기하는 동안 나는 엊그제 맛보았던 형편없었던 파스타를 떠올리는 식이다. 자, 내 경우 리포터로 일하던 초창기에는 이런 성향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다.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생방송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내가 한 모든 인터뷰는 항상 녹음과 편집의 과정을 거쳤다. 하지만 생방송 토크쇼의 호스트가 된 이후부터 나의 이런 성향은 매우 심각한 골칫거리가 되기 시작했다. 나는 아프가니스탄 전쟁과 관련하여 한 외국 특파원과 나눈 인터뷰를 절대 잊을 수가 없다. 내가 정확히 언제 생각 속에서 길을 잃어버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인터뷰 도중 그 특파원은 말하는 것을 중단한 채 내 응답을 기다리고 있었고 나는 그가 무슨 말을 했는지 도무지 기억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대화의 방향을 전환해야겠다 싶어 새로운 질문을 하나 던졌는데 그 질문은 상대가 이미 답을 한 질문이었다. 나는 그 사실을 상대가 제가 이미 설명드렸듯이 라고 운을 뗀 순간이 되어서야 알아차렸다. 수천만의 사람들이 그 방송을 듣고 있었고 나는 엄청난 당혹감을 느꼈다. 그렇다면 나처럼 양털 걷어 모으기 성향이 심한 사람들을 어떻게 가려낼 수 있을까?
스트룹 테스트라는 것이 있다. 스트룹 테스트. 그 테스트는 주어진 정보와 무관한 정보를 무시할 수 있는지 측정하는 테스트다. 가로 열고 한글 검색창에 스트룹 검사 혹은 스트룹 테스트라고 검색해보면 직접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정보가 나온다. 가로 닫고. 이 테스트를 실행하면 당신은 단어 자체가 아닌 문자의 색으로 그 단어를 식별하도록 요청받는다. 예를 들어 하얀색이라는 단어가 나타났는데 그 단어의 색깔이 오렌지색으로 돼 있다면 당신은 오렌지색이라고 말해야 한다. 대화 상황에 비유하자면 여기서 하얀색이라는 단어는 대화에서 우리의 주의를 산만하게 만드는 요인이고 오렌지색은 우리가 집중해야 할 대화 내용이다. 스트룹 테스트를 해본 사람들은 생각했던 것보다 답을 맞히기가 힘들다는 사실에 절망하곤 한다. 나는 이런 결과가 나오는 이유를 한 문장으로 요약해서 제시할 수 있다. 한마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신이 산만해지는 소질을 어느 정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혹시 당신은 산만한 외부 자극을 걸러내는 비상한 능력을 지닌 사람을 만나 본 적이 있는가? 나는 대학 시절 한 동기를 알고 지냈는데 그녀는 타임스퀘어 광장 한복판에 앉아 학위 논문을 작성할 정도로 주의 집중 능력이 뛰어났다. 그녀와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은 고도로 발달된 잠재적 억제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Latent inhibition, latent inhibition, 잠재적 억제. 자, 중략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자인 셜리 카슨 박사는 창의적이고 고도로 지적인 사람들이 잠재적 억제 능력 부족증에 걸릴 확률이 일반인보다 7배, 7배 정도 더 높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입증한 바 있다. 참고만 하세요. 중략입니다.
훌륭한 대화를 나누려면 집중을 해야 한다. 그것도 두 사람이 똑같은 주제에 동시에 집중을 해야 한다. 그리고 두 사람 모두 자신들의 머릿속을 지나가는 생각의 상당 부분을 기꺼이 무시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산만함이란 본질적으로 개인적인 문제다. 무작위로 떠오르는 당신의 생각과 연상 내용들은 상대의 머릿속에서 진행되는 내용들과 결코 맞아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무작위로 떠오르는 생각이 대화의 훌륭한 첨가제가 될 수 없다는 말은 아니지만 그런 경우는 사실 그리 많지 않다. 산만함이란 본질적으로 개인적인 문제다. 무작위로 떠오르는 당신의 생각과 연상 내용들은 상대의 머릿속에서 진행되는 내용들과 결코 맞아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무작위로 떠오르는 생각이 대화의 훌륭한 첨가제가 될 수 없다는 말은 아니지만은 그런 경우는 사실 그리 많지 않다. 자, 예를 들자면 친구가 얘기를 합니다. 앞으로 그 커피숍에 가지 말아야 되겠어. 그 이유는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그렇죠. 그러자 당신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서 유명한 사람을 만날지도 모르잖아. 내가 그랬던 것처럼. 자기 경험을 연상시킨다는 거죠. 친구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커피숍에서 전 남자친구를 봤다는 그 당신의 친구의 말에 당신이 한 말이 그렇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당신은 무작위로 떠오른 생각이 대화를 망치도록 내버려 둔 셈이고 어쩌면 친구의 마음속에다가 당신의 우정에 대한 불신까지 불어넣었을지도 모른다. 대화를 망친 거죠. 적당한 조건하에서는 두뇌 속 뉴런을 자극해 영감을 번뜩이게 할 수도 있다는 말이다. 옆길로 새는 것이 그렇다는 얘기죠. 당신이 친구와 그 아이디어를 공유한다면 당신의 친구 또한 영감을 받은 느낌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런 예외가 있어요. 대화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집중력을 향상시켜야 한다. 훌륭한 대화는 기본적으로 유유히 흐르는 강물과도 같다. 중략입니다. 대화를 순조롭게 진행시키려면 당신은 생각이 마음속을 그냥 통과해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자, 그렇습니다. 구독해야만 좋은 일이 생깁니다.
중략, 다른 누군가가 말하는 것을 듣는 동안 오만 가지 생각을 마음속에 떠올리는 건 완전히 자연스러운 일이다. 하지만 무작위로 떠오른 그런 생각들을 대화 속에 삽입해 넣으려는 것은 다른 문제다. 넣지 말란 얘기죠. 쉽게 산만해지지 않도록 마음을 훈련시키는 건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중략입니다. 또 최상의 대화를 위해서는 전자기기의 영향을 완전히 배제해야 한다. 중략. 대화는 개발하기 쉽지 않은 두 가지 기질, 즉 인내와 집중력을 필요로 한다. 중략. 당신은 이미 당신의 머릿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잘 알고 있다. 그러니 이제 다른 사람의 관점에 내재된 경이로움을 향해 당신 자신을 열어 젖혀보라. 그건 충분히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다. 이제 다른 사람의 관점에 내재된 경이로움을 향해 당신 자신을 열어젖혀보라. 이런 조언입니다. 구독해야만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